저희는 가오슝에 왔습니다. 완전 여름이다. 너무너무 덥다. 12월인데. 진짜 높다. 안녕하십니까. 대만에서 가오슝에서 강동혁입니다. 아니 누구냐 너? 주호다입니다. 저희는 지금 대만에 온 지 하루가 지났고요. 첫날은 진짜 대피곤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뻗었고, 오늘 이제 살짝 돌아다녀 볼 건데 대중교통을 탈 거거든요. 모노레일 느낌스 그거를 타고 갈 건데 교통카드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편의점에서 살 수 있거든요. 사가지고 다녀볼 겁니다. 그리고 바로 오리고기 덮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졸려.
요거거든요. 다 이거 맞을걸? 이지카드 맞나? 나 곰돌이푸 살래. This one, please.
Yes.
Yes. 카드가 한 5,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치? Thank you. Have a good day. 일단 하나 먹자. 버블티 아니야? 이거 1994년부터 있었대.
Okay. 85?
이번에 창문은 주호가 맡기로 했어. 잠깐 앉아서 마시고 가자. 내 기억에 대중교통에서 음료 들고 타면 안 되거든, 대만?
Medium이라고 얘기했어?
아, 내가 medium이라 했는데?
왜 나 large 먹고 싶은데 왜 내 거 medium 시켜?
Medium 먹고 빨리 가자고. 어머.
아니 왜 나는 large 시키고 싶었는데 자기가 medium 시키고.
어? 밀크티가 왜 아니야?
형 black tea 시켰잖아.
아.
이거 먹어봐, 맛있다? 이 밀크티 여기가 원래 tea 전문점이야.
이건 그냥 black tea에, 맹물 black tea에 버블이 들어가 있어요. 밀크티 시켰어야 했는데. 저 오늘 너 머리 약간 도깨비 같아. 이렇게 일부러 뻗치게 한 거야? 응.
근데? 아, 왜 이렇게 얼굴이 많이 부었지?
간장이 많이 들어있잖아.
짜서 좀 많이 부은 것 같아 얼굴이.
맞아. 이거 언제 다 먹고 가냐 이거? 이 큰 거? 맛은 있어요. 근데 이 나름의 맛이 있어. 저희는 저거를 타고 갈 거예요. 여기는 아예 정류장에서 찍네. 적혀 있었어. 신기하다. 모르고 지나갔으면 그냥 그거 될 뻔했다. 저희가 지금 여기거든요. 신샹 Elementary School이고 여기 쇼샨 Park 갈 거예요.
이거 타는 거예요?
신샹 Park 내립시다. 여기 근데 이 동네가 너무 귀엽다. 약간 건물들이 너무 귀엽다. 어쩜 저렇게 다 귀엽게 생겼냐? 기분이 좀 좋아 보이시네요.
아니 지금 살 빼고 있는 거야.
아,
뱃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사실상 우리 공복 지금 살쪘죠 금지.
형 저 살쪘죠? 근데 형이 나를 잘 모르는 게 내가 이렇게 계속 물어보는 게 현석이는 딱 알거든?
살쪘지 금지. 응. <clears throat> 응.
내가 이렇게 딱 한 두 번 정도 물어봤어. 걔는 형 진짜 살 안 쪘어 괜찮아. 근데 형은 약간 짜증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답을 못 들어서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그래? 살쪘지? 이렇게 물어보면 어 쪘어, 안 쪘어, 아니면 뭐 그 말고 또 답이 있어? 쪘는데 예뻐. <laughs> 여기잖아.
덕 라이스. 이름이 맞나 모르겠네. 이거랑 공심채랑 탕이랑 고기랑 이렇게 시켰어. 맛있겠다.
맛있어? 사실 저희 싸웠어요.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
찍고 싶은 기분이 아니야.
먹어. 네.
찍지 말라니까.
머리.
저희 싸웠어요. 왜 싸운지 얘기해줘.
아니 자꾸 사이즈를, 저는 사이즈가 중요하거든요. 미디움 라지. 저는 항상 라지 먹는데 형이 자꾸 M을 시키는 거예요. 저한테 묻지도 않고. 이거 보세요. 저 지금 라지도 부족하단 말이에요.
아무튼 밥을 다 먹었는데 이렇게 자기 거 미디움 시켰다고 난리 난리 쳐가지고.
아니 아까 음료 먹을 때도 저 라지 먹고 싶었는데 형이 그냥 마음대로 M 시켰거든요. 아니 솔직히 형도 부족하지. <laughs>
난 이게 귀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맛있다. 근데
진짜 로컬의 맛이지.
오리덮밥이 잡내도 안 나고 맛있는 것 같아. 항상 시킬 때 나는 라지로 시켜줘.
2차로 우육면 갈래?
어디 있는데?
여기 근처에 있어.
이번 내가 찾아볼게.
아니 우육면 집이 있어, 유명한.
근데 형은 내가 찾는 맛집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잖아. 보통 탐탁지 않아. 탐탁지 않아. 맞지 솔직히.
아니 약간 기준이 없어서 그래. 너가 찾을 때 뭔가 그냥 뭐 여기는 로컬스러워서 간다, 뭐 저기는 뭐가 이렇게 해서 간다 이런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약간 프랜차이즈 고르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난 느낌?
입이 기름져. 입술이.
아이스크림 먹을래? 옆에 아이스크림 가게 있는데?
가자. 먹보다 씨가 찾은 아이스크림 가게. <laughs> 야, 찾았다는 게 겨우 여기냐? 바로 옆에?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니 이건 찾은 게 아니잖아. 인간적으로 솔직히 양심.
형 근데 여기 오면서 이거 있는 줄 알았어 몰랐어?
몰랐어.
봐봐.
여기는 찻집인데 차를 파는 곳인데 이렇게 그냥 기계 하나 갖다 놓고 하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가게라기 하기에는 조금 좀 그런 거야. 나였으면 안 갈 그런 집인 거지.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게를 찾으니까 내가 안 좋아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사장님 팔뚝이 좋으시네. 저희는 지금 보얼예술특구에 왔는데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사고 싶다.
저거 종이로 만드는 것 같은데요?
어디 팔아? 어디 있어? 헉, 진짜 나 이거 살래. 에?
이거 귀엽다. 11번.
그러니까 I'm looking for the paper cat.
We didn't have a cat. We only have a dinosaur.
아, 솔드 아웃 됐고 그 dinosaur만 있대. 어디 건지 찍어가자. 미쳤다. 저 우리 금강이잖아 저거. 맨날 저러고 있는데. 여기 놀러 오기 좋은 것 같아. 약간 우리나라 성수동 느낌? 저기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등산 로프 같은 걸로 이렇게 예쁜 거 하는. 여기 너무 예쁘다. 주호 이거 봤어?
뭐?
너무 예쁘지? 우산 가방이야. 이거 진짜 귀엽다. 이런 거 그런 거 아니야? 요즘 스타일 아니야 이거? 모르계시겠어요? 네, 모르시죠?
진짜 예쁘다.
응. 너 그 아이팟 넣고 다니면 되겠다. 키랑. 끈은 더 긴 걸로 바꿀 수 있잖아. 나갑니다.
날씨 너무 좋다.
응. 미래도시 같다 저 앞에.
시내인가?
저희가 시내냐고? 그냥 강남 이런 데 아닐까? 여기는 8번. KD 8번. 왠지 여기는 사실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그냥 막, 그지?
응.
나도 스누피 좀 귀엽긴 한데 이거는 진짜 귀엽다 솔직히. <laughs> 솔직히 좀 잘 어울린다, 그죠? 키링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이런 것도.
얘도 귀여워.
얘도 귀여워. 걔도 스누피야?
얘 스누피에 나오는.
얘가 귀엽네. 얘 그 맨날 따라다니는 애잖아. 여기 써니힐이라고 펑리수 맛집 있는 걸 깜빡한 거예요. 여기잖아. 여기는 일단 들어오면 바로 차랑 펑리수를 하나씩 공짜로 줘요. 공짜요, 공짜. 진짜 공짜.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웨이팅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지금 저녁 애매한 시간이어가지고. 谢谢. 이렇게 먹어보고 맛있으면 사는 거지 강요하지 않는데요. 약간 주호 스타일 아니네? 저는 이제 한 입 들어가자마자 표정만 봐도 알거든요.
형이 좋아할 것 같은데?
맛있어. 맛있는데?
사과.
사과인가 봐. 주호가 사과잼 안 좋아하거든요. 선물 세트를 몇 개 사갈까 봐.
근데 여기 너무 좋다.
그지? 꽁치로. 저렇게 천으로 된 가방에 싸주네. 너무 좋다. 심지어 이렇게 다 에코백에 담아줘요. 하나하나. 너무 괜찮다. 써니힐 추천?
몰라, 이거 먹어봐야 돼. 사과 파이는 나 사과 원래 내가 사과잼은 안 좋아하잖아.
근데 그걸 떠나서 그냥 공짜로 차랑 펑리수를 주잖아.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걷다가 내가 봤을 때 여기가 엄청 넓으니까 걷다가 힘들면 그냥 저기 한번 들어가서 앉아갖고 차 한 잔 공짜로 싹 먹고 그냥 나와도 될 것 같아. 빙수 먹으러 갑니다. 과일빙수 유명한 집이 있대요. 수강생이었던 재원 씨가 알려줬어요. 여기서 근처에요. 두 정거장만 저거 타면 돼요. 여기다 하이즈빙. 여기 추천해서 온 집.
이게 완전 로컬이다.
여기.
나 망고 연유 빙수.
한글로 다 적혀있어.
형 뭐 먹고 싶어?
나 몰라. 한번 볼게. 난 약간 요런 쪽 땡기는데. 이런 거. 토란 팥빙수.
저는 하나씩 시키자. 스몰 사이즈로.
주호가 먹으려고 펑리수 샀대요. 아까는 애플이었는데 이번에는 파인애플로.
형리수는 안 샀어?
맛있어.
여기는 진짜 파인애플 맛이 난다.
섬유질이 한가득 들었어.
맛있다.
여기 너무 맛있다, 콩민수.
토란 빙수.
여기 딸기 되게 맛있다.
맛있어?
어.
이거 맛있어. 이건 버블이 가래떡 맛이 나.
맛있다.
너무 쫄깃하지?
진짜 맛있어.
이게 그냥 진짜 부드러운 가래떡 맛이 나요.
너무 맛있는데?
잘 시켰다.
이거 딸기 한번 먹어봐. 되게 난 진짜 먹을 때만 텐션이 좋지.
딸기 먹어봅니다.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맛있는 딸기야.
진짜 시즌 딸기 맛이 나요. 맛있다. 이 조합이 진짜 좋네. 고소하고 상큼하고. 근데 왜 인기 많은지 알 것 같아.
나도 이런 거 집 앞에 있으면 자주 올 것 같아.
왜냐면 이거 하나에 지금 125원이니까 한 6,000원 돈인가? 우리나라 빙수는 너무 비싸졌잖아. 손색이 없는데 너무 싸니까. 하이즈빙은 매우 흡족했다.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다. 숙소 잠깐 들어갔다가 주호가 배가 불러서 하이디라오 많이 못 먹을 것 같다고. <laughs> 그래서 숙소에서 배를 좀 꺼트리고 다시 나오기로 했어요. 하이디라오가 가고 싶으시대요. 우리 애기가. 하이디라오 훠궈 맛있지. 혈당 스파이크가 온 한주호씨. 생애 최초 가오슝에서 지하철 타기. 약간 지상철이었거든요. 하이디라오를 갈 거예요. 지하철은 한국이랑 똑같아요. 거의 아주 아주 시끄러워요. 위쪽이어가지고 뭐가 있겠어 했는데 대쇼핑몰과 대경기장이 있어. 대박. 하이디라오 가는데 지브리 스튜디오가 있어요. 아, 이거 너무 귀엽잖아. 헐. 가격은 좀 있네. 너무 귀엽지?
응. 형, 나 이거 너무 사고 싶어.
뭐 갑자기?
진짜 귀엽지 않아?
<laughs> 이거 뭔 줄 알아?
응.
뭐게?
하울의 움직이는 성.
진짜 틀렸어.
그 괴물 나오는 거 아니야?
토토로잖아, 토토로. 얘.
얘가 하울의 움직이는 성인가?
아니, 얘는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
어.
그냥 하이디라오나 먹으러 갈까?
응.
응. 주호랑 오면 먹는 거 말고는 뭐가 없어요.
어?
알죠?
뭐라고?
어? 아니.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벼랑 위에 포뇨 몰라?
몰라.
저희 하이디라오 왔는데 대기가 진짜 많아요. 기다려가면서 먹을 일이야? 하지만 선택지가 없어요. 이미 시간이 너무 늦어서 하이디라오 말고 먹을 게 없어요. 다 닫아가지고. 여기만 새벽 4시까지 하겠죠? 거의 푸드파이터처럼 먹었어.
내포된 뜻 없어. 어? 내포된 뜻 없어. 배 한번 보여주자.
에?
얼마 안 남네요.
우리 20만 원 나왔어.
거짓말. 나 그렇게 안 먹었는데. 형이 더 많이 먹었어.
20만 원은 좀 심했다. 여자친구가 비싼가 봐. 과일 먹어야겠다.
배부르다 지친다는 느낌 이런 느낌인가? 우리 진짜 말도 한마디도 안 하고 먹었던 거 알아?
그러니까. 노란색 수박.
약간 심취한.
어머어머, 잘한다 잘한다. 자기가 시켜놓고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니야?
창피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laughs> 아무리 그래도 25만 원은 좀 얘네도 좀 심했어. 그 정도까지는 좀 안 나오게 이렇게 해야지.
22만 원.
두 명인데 사람이. 걸어가자. 저희 오늘 보얼특구 다시 왔거든요. 휘인 콘서트를 가요.
근데 걔가 한국에 다시 콘서트 가져가겠어?
그건 못 가져가지. 그냥 기분이지. 작게 하나 사갈까봐.
현금 있어, 형?
응.
현금으로 좀 살까?
응, 내가 골라줄게. 예쁘지?
우리가 이렇게 조합해도 돼?
응. 사진 찍으신대. 내가 고른 거. May I? <laughs> 마음에 드시나 봐. Thank you. Have a good day. 커피 한 잔 마시자. 커피를 한 잔도 못 먹었네.
그러자.
어제랑 너무 다른 곳 같다. 어제는 진짜 여기 텅텅이었는데. 여러분 여기 오실 거면 꼭 주말에 오세요. 사람이 좀 많긴 한데 요 맛이 있는 것 같아. 오늘의 공연장. 내가 외국에서 나와서 별걸 다 해본다. 진짜 사람 많아.
나 이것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저희 맨 앞이었는데 2층에 자리 잘못 알고 2층에 제일 뒤에 앉아 있었던 거야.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 남아있어요.
너무 바보 같다.
2층에서 실루엣만 봤는데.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자기 방문할 때마다 너무너무 환영해주시고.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댄서로 있었던 제이 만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형 배고프대.
응, 배고파, 배고파.
홍루이젠?
<gasps> 홍루이젠?
여기 앉아 있어?
이거는 진짜 맛있는 써니힐즈 그거 알아? 졸라 맛있어.
펑리수, 펑리수.
그리고 펑리수.
동영상으로 찍어요? <laughs>
아니, 저는 또 유튜버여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너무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 좀 빨리 도망가지. 실물이 너무 예쁘다.
이쁘지?
어.
나 제이랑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제이랑 찍어야 되는데. 예뻐요. 좋습니다. 네. 저희는 루이펑 야시장, 루이펑 야시장 왔어요.
너도 여기 인사해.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동생, 아는 친한
누구시죠?
반가워요.
동생입니다.
제주도 지주시.
맞아요. From 제주.
제주 왕자. 이거 동혁이 형 유튜브야.
아, 진짜?
형도 유튜브 하거든.
나 알아. 오하셀.
오아 뭐?
오하셀.
오아쉘? 오아쉘?
오하셀 아니에요?
오아쉘? 오아쉘? 그래, 오아쉘.
아, 잠깐만. 오화까진 맞는데?
오아쉘 해. 약간 중국 스타일이다. 오아쉘. 여기가 먹을 게 많대요. 와, 사람이 너무 많은데?
대박. 후추하고 칠리.
되게 뿌릴 때 섬세하게 뿌리신다, 그치?
谢谢.
왜 이렇게 안 맞아?
마란가? 라면 스프.
음.
너무 맛있어. 먹다가 지쳐 죽겠다 여기서는. 여기 너무 약간 기분 좋은 곳이다. 신이 나잖아. 여기 무조건 와야겠다 진짜. 샤오롱바오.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지 않아?
현지의 맛있다. Thank you. 굴전 너무 맛있지?
엄청 뭐가 되게 쫄깃쫄깃한 게 있어. 타피오카를 쓰나?
굴전 미쳤다. 두 번째 스테이크 10,000원.
먹어볼게요.
첫 번째 골목인데 너무 너무 달려버렸어.
가성비.
등심. 이거 먹어봐. 대만은 또 소세지 먹어야 되니까.
대만의 소세지가 유명해.
홍콩 아니었어?
아니야, 대만이야.
진짜?
진짜 맛있는 소세지는 미쳐버려.
이거 너무 맛있다.
네?
돼지고기 맛있어요.
이건 좀 별로인 것 같아.
네. 작은 거 시키세요, 작은 거. 마사지가 있어요. 길거리 마사지. 약간 신세계다, 신세계. <laughs> 고구마 튀김. 네네. 주호야. 안 먹어?
지금 배가 너무 불러.
먹어.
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보여.
우리나라 <clears throat> 찹쌀도너츠 그 맛이야.
이거 전면 카메라도 왜 이렇게 화질이 좋아?
아이폰 17 프로.
나도 아이폰 17 프로거든?
그리고 루이펑 야시장 사거리 반대쪽에 요게 있거든요. 파인애플 번. 이거를 꼭 사라 그랬어요. 파인애플 번에다가 버터를 껴주는 거예요.
달라요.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아졌어. 배가 너무 불러서 과일 사서 이제 들어가려고요. 은성아 시원해?
언제 끝나?
다 했어.
별로 안 시원하지?
나쁘지 않아. 그냥 가성비?
<laughs> 저기 일하는 사람 같은데? 다 지금 가오슝 맥주가 있어서 시켰어요. 편의점 나와가지고.
형 구독자 이름은 뭐예요?
없어 그런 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왜요? 서운해요.
제 하나 먹어보고
서운해할 사람이 없어. 왜냐면 그런 사람이 없어.
그래도 정해주길 원할 거예요.
안 맞아 나.
근데 형이 그런 걸 하는 거를 부끄러워할 것 같아. 막 우리 푸링이더라 막 이런 거.
안 맞아 안 맞아.
쉘로 끝나는 게 뭐가 있지?
쉘이 아니고 셀이야 셀.
셀이 아니야.
그게 무슨 뜻이에요?
오늘 하는 셀프 인테리어 였었어.
오늘 하는 셀프 인테리어.
근데 그냥 이름처럼 이제 써.
아, 그래서 셀이야, 셀.
왔어요. 저희가요 이렇게 제 공연 때문에 온 건 아니었는데 진짜 시기가 너무 딱 맞아가지고.
근데 어떻게 이래?
그니까
진짜 신기하다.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어떻게 근데 가오슝으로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냥 어디 갈까 하다가 아니 처음 왔어.
여기 온 적 있어요? 그래요?
그냥 어디 갈까 했는데 대만 타이베이는 가봐가지고 가오슝이나 갈까 이렇게 했다가 그랬지.
어제 사온 홍콩빵. 홍콩빵은 아니다. 대만빵. 갓 나온 걸 먹어야겠다. 홍콩빵보다 얘네가 좀 더 달다. 오늘 뭐하지? 근데 우리 아침 7시 비행기라 새벽에 어떻게 가지? 공항까지? 2시간에 택시가 있을까?
런닝 뛰실래요?
그거 수영복 아니야?
형 운동화 있어?
나 운동화 신고 왔지. 왜 뛰어 근데?
우리 많이 먹었잖아. 아니, 많이 먹기 위해서.
많이 안 먹을래 그러면. 너무 피곤하다 생각만 해도.
빨리 옷 입어 형.
나 근데 그게 없어. 반바지가.
수영복 있잖아.
무슨 런닝을 한다 그래 외국에 와서. 그 컨셉충 아니야? 컨셉충 제이? 진짜 평소에도 뛰어 걔? 왜 뛰냐? 어디로 뛸지 정했어? 여기 아오즈디 공원이라고 괜찮대. 근데 런닝을 약간 어디서부터 뛰기 시작하는 거야? <laughs> 아, 여기 땅 하는 데가 있어? 제이 뒷모습 찍으니까 여기가 진짜 외국 같다.
제이 뒷모습 아빠랑 똑같아.
다들 찍느라 바쁘네. <laughs> 사진 찍을. 딴 따단 따단. 너네 이거 이 세대 아닌가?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이거 금강막기.
이거 몰라요? 캉, 캉, 캉! 이거 몰라요?
몰라. 세대가 다르네.
형, 이거 오와 열을 맞춰서 뛰어줘.
아, 원래 그런 거야? 아니, 내가 길을 아니까.
아빠!
아이고 잘한다. 원래 이 정도 속도로 가는 거야?
왜?
힘들어서.
이거 완전 천천히 뛰고 있잖아.
그래? 근데 군대 이후로 이렇게 뛴 적 처음인 것 같은데. 바로 뒤에 있는 카페.
어?
커피 맛있다.
형 샐러드 안 먹어?
응.
혈당 스파이크 방지해야 되잖아.
뭘 먹어야 혈당 스파이크가 올라오지. 지금 항온 우육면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내릴게요. Thank you so much. 谢谢. 여기거든요? 항온 우육면. 금방 나오겠다.
이거 세 잔에서 5,500원?
진짜 싸다.
하지 않아?
진짜 싸. 어.
Yes.
요 비빔 비빔. 제이가 향신료를 잘 못 먹어가지고 줄이 하나 이렇게 줄이.
I don't know exactly. Okay.
그리고 마늘이 있거든요.
제이 마늘 개 좋아해.
이거를 이렇게 하나씩 넣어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같이 같이 먹자.
마늘 너무 좋아. 아, 시원하다, 그러네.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그 마늘 있어도 좋네.
아, 개성. 아, 이게 아니고
맛있다.
고기가 진짜 맛있다.
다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다 먹었네.
한식 카페 마늘 많이 들어가서.
형 대만 와서 제일 잘 먹는 것 같아.
제일 맛있어.
고춧가루 넣으니까 솔직히 자극적이던 맛이 조금 나오는데.
사실 전에 갔던 집도 약간씩 냄새가 났거든? 꼬릿꼬릿한 고기 냄새 같은 게.
아, 근데 여기 맛있다.
진짜 예쁘다. 저기 마사지 받으러 갈 거예요. 오늘은 마지막 일정.
멋있으세요.
진심 나왔어요.
가자. 한창 사진 찍는 거 좋아할 나이지. 함께 여행 와줘서 감사합니다, 한주씨.
아, 네, 아닙니다.
내가 감사하다는데 뭐가 아니야?
다 찍었다, 그지?
여기는 평이 너무 좋아서 왔어요. 90분 오일 마사지. 목부터 시작됐어. 끝. 너무너무 시원하고 뭘 주네. 어? 차가운데? 까맣고 검해가지고 너무 무서워.
응.
뭔지도 모르겠어. 이게 뭘까? 아, 젤리인가 봐.
젤리인 것 같아.
나 부었나 봐. 이게
뭐예요? 흑당 젤리 같은 느낌이야.
나 홍콩
응. 아, 좋다. 그치, 그냥 흑당 젤리.
음.
후복당.
이거 근데 제이 약간 그 냄새 난다고 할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조금 나.
그지?
근데 괜찮아.
근데 너무 40분이나 기다려가지고 약간 지쳤어. 피단미엔, 갈비튀김, 완탕.
탄탄면. 와, 이거 다 먹으면 진짜 느끼하겠다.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약간 된장 맛 나, 된장 맛.
근데 면이 되게 맛있지 않아? 제 스타일이 아닌가 보다.
끝나지 않나. 거의 나온 것 같아. 우리 얼마야 총 이렇게 해서? 4만 원? 여기도 그냥 뭐 멀지 않다면 와도 괜찮을 것 같은?
오늘은 못 먹어.
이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단 과일이라 그랬어. 그냥 지금 먹어보자.
어? 지금 어떻게 먹어?
어떻게 먹는? 이거 그냥 이렇게 꽝 해서 먹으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속살을.
매일 먹어야 되나 봐.
아니야, 요거트 맛이 나. 달콤한 요거트. Today 오케이인데?
내일 되면 더 맛있겠다.
맛있는 배 맛 두리안 식감.
궁금증이 드디어 해결됐어. 석가의 맛에 대해서. 두 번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그지? 맛이 없다고 하긴 그렇지만 세상에 맛있는 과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 배인데.
근데 이거 차갑게 먹으면 맛있어.
그지, 배 맛 나.
배식감인데 거기서 약간 물렁한 배식감?
너무 익어서 물러 터져버리는 배. 저희는 4시에 공항을 왔어요. 새벽 4시에. 배고파서 밥 먹고 이제 가려고요. 가오슝은 평화로운 도시였다. 주호님 한 줄 평 해주실래요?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랬답니다. 그럼 안녕.